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현재 샌디에고에서 어, 에프에스 엑스포라 그래서 매년 열리는 어떤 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어, 해당 엑스포에서는 새로운 장비들과 새로운 어떤 시뮬레이션 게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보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 어저께 엑스플레인 십이에 대해서 드디어 자세한 내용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엑스플레인 십이 keynote speech에서 나온 내용들을 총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엑스플레인 십이 소식을 전달드리기 앞서서 이번 에프에스 엑스포에서는 트러스트마스터의 최초 요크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름하여 보잉 요크인데요. 어, 사진을 보시다시피 칠팔칠 요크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고, 또 이거에 대해서도 발표가 있었으나 일단 최대한 이 어떤 보잉 관련 업종 일하는 사람들과 긴밀히 일하면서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게끔 어, 뭐 노력을 했다라고 하고, 어, 가격은 아직 미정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어, 제가 현재 저 같은 경우는 사이텍 그 요크랑 스로틀을 쓰고 있는데 트마 요크랑 스로틀이 나오면 바로 어떻게 보면 갈아타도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서 여튼 트마에서 처음으로 요크를 만드는 만큼 최대한 신중을 기해서 만들고 있다고 하니까요. 어, 빨리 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엑스플레인 일레븐과 달리 엑스플레인 십이에서 달라지는 것들은 정확한 실시간 weather라고 합니다. 예, 전 세계의 어떤 날씨 데이터 들고 오고 또 공항 주변의 어떤 정확한 날씨까지 읽어와서 유저들에게 좀 더 자세한 그리고 좀 더 정확한 weather가 구현되게끔 어, 시스템을 개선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엑스플레인을 하면서, 저도 뭐 엑스플레인 일레븐 유저이기 때문에 엑스플레인을 하면서 좀 바랬던 것 중에 하나가 쓰리디 클라우드인데 드디어 엑스플레인 십이에는 쓰리디 클라우드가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preview 영상도 공개가 되었는데 어, 현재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 그 Enhanced Skyscapes보다 훨씬 더 어, 뭐 자글거림도 없는 아주 멋진 쓰리디 구름이 표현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엑스플레인 십이에서 개선되는 것들은 바닥에 있는 눈과 비 효과입니다. 심지어는 비가 떨어지는 물방울이, 뭐 고여있는 물에 물방울이 떨어지는 효과까지도 이제 생기기 때문에 훨씬 더 어떤 몰입도 있는 어떤 실제 같은 어떤 비행을 즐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와 더불어서 비가 오면 원래 windscreen에 이렇게 빗방울이 떨어지고 또 비행기가 이륙한, 이륙을 하거나 뭐 속도가 빨라지거나 느려짐에 따라서 빗방울의 어떤 움직임도 달라지는데, 그게 사실은 엑스플레인 일레븐은 벌칸으로 넘어오면서 제대로 작동이 안 되고 있었어요. 근데 이 부분을 엑스플레인 십이에서 개선을 해서 어, 실제 같은 어떤 windscreen의 rain effect가 보이게끔 어, 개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미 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에이 삼삼공입니다. 어, 이제 디폴트 기체로 에이 삼삼공을 추가를 한다고 하는데요. 아, 시스템 구현도는 뒷부분에 어떤 다른 유저들이 질문한 부분에 대해서 대답을 한 게 있는데, 어, 아직 custom 엠씨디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최대한 많은 부분을 좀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기대되는 기체고, 또 만약에 구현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 하더라도 Zibo 모드처럼 또 누군가는 이 기본 기체를 개선을 하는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기대가 굉장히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사운드입니다. 엑스플레인 십이에서는 날씨나 뭐 엔진 사운드, airport 사운드, 그리고 ambience라 그래서 뭐 지형의 어떤 상황에 따른 사운드들, 뭐 도로라고 하면은 이제 자동차가 지나가는 소리, 또 공항이라 그러면은 뭐 그 그라운드 어떤 그 차량들이 어, 돌아다니는 소리,
All these sounds react to the real-world variables changing with the time of the day, temperature, and speed and direction of the wind. That means that now you have distinct sounds of rain, hail, and wind will sound muffled, or when it's raining, the cars on the road will sound different, more wet. The thunder effects have been upgraded. It's not just a static engine noise. They react to the amount of work they're doing and include distinct sounds for fuel pumps or elevator scissors and other moving parts.
그리고 뭐 케이터링 차가 어, 기체 옆에 와서 뭐 그 올리는 거 있잖아요. 이제 케이터링을 싣기 위해서 그런 거 올라갈 때 나는 소리 등 뭐 자세한 이런 어, 주변 사운드들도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이런 부분이 아쉬웠던 부분인데 엑스플레인 십이에서는 조금 더 귀가 예, 호강하는 그런 어, 시뮬레이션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그래픽적인 부분에서는 일단은 이미 공개가 되었던 부분인데 쓰리디 나무가 나오고, 이 나무는 또 바람이나 어떤 이런, 어, 기상 상황에 따라서 움직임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바뀌고요. 그리고 공항 마킹들을 다 전체적으로 개선을 했고, 또 활주로 텍스처나 apron 텍스처들, 그리고 autogen으로 이제 발생되는 scenery object들, 즉 건물들이나 뭐 도로 이런 것들도 훨씬 다양하게 어떤 모델링을 추가해서 최대한 실제와 유사하게 생성이 되도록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엑스플레인 십일에서 또 아쉬웠던 점이 이제 물인데요. 바다나 강 이런 것들에 대한 효과인데, 어, 제가 얼핏 이 영상에서 보기에는 약간 p3d 버전 오에 있는 물 효과랑 비슷해 보이는 어떤 느낌을 받았어요. 여튼 지금의 어떤 그런 물 느낌이 아니라 실제 물이 어떤 찰랑거리거나 파도가 일어나는 그런 효과처럼 보이도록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조이스틱 binding 부분입니다. 여기서 좀 특이한 점은 이제 만약에 스틱을 두 개를 꼽는다면 파일럿과 코파일럿 부분을 따로 어, binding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둘이서 한 컴퓨터를 비행을 하셔도 예, 조이스틱을 뭐 두 개를 쓰더라도 따로따로 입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어, 좀 더 재미난 비행이 될 것 같고요. 또 이와 더불어서 뭐 새로운 hydraulic 시스템이며 뭐 새로운 에이티씨 시스템, 그리고 새로운 뭐 jetway도 다 시스템을 새로 업그레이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뭐 많은 루머들이 있었죠. 엑스플레인 십이는 언제 나오냐, 뭐 뭐가 개선되냐가 있었는데, 일단 기본적인 것들은 이런 부분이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조금 중요한 거는 엑스플레인 십이라고 해서 뭔가 아예 엑스플레인 십일과 다른 차원이 아니라 약간은 엑스플레인 십일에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기, 어, 어떤 모습이라는 거. 예, 그리고 어떤 기본적인 그래픽을 봤을 때, 뭐 지금까지 공개된 영상에서 뭐 공항이라든지 기체 움직임을 봤, 봤을 때는 약간 아직까지 엑스플레인 십일의 느낌이 많이 나요. 거기서 대신 많은 부분이 개선된 어떤 버전이라는 게 일단 제가 느낀 바고요. 그래서 뭔가 완벽하게 뭐 백팔십 도 확 달라지는 게 아니라 일단 기본 틀은 엑스플레인 십일이지만 거기서 그래픽적인 부분, 그리고 어떤 기능적인 부분, 시스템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는 느낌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이제 그 세미나에 참석한 분들이 굉장히 많은 질문을 했는데, 제가 영상을 뭐 한 시간짜리를 보면서 일단은 정리를 최대한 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출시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출시가 임박한 시점에서 엑스플레인 십일을 사면 어, 엑스플레인 십이 early access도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조금 바란 게 뭐 지금 기본 유저들, 그러니까 기존 유저들도 십이를 그냥 할 수 있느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라고 하고요. 그리고 헬리콥터에 대한 mention도 있었는데 많은 부분은 거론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눈, 비, 얼음 효과 당연히 있다고 했고, 그리고 재밌었던 부분은 어떤 질문자가 지보하고 매일 밥 먹냐, 어, 어떤 관계를 맺고 있냐라고 <laughs> 발표자한테 했는데, 발표자는 지보라는 사람을 아직 본 적이 없다고 하고 언제든지 자기 집에 와서 저녁 먹, 먹어도 좋다고 아주 재밌게 어, 질문을 어, 받았는데, 일단은 지보의 역할은 뭐 따로 엑스플레인에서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엑스플레인 어, 측에서는 너무나 감사한 사람이지만 뭔가 같이 일을 하거나 이런 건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엑스플레인 십일에서 쓰던 프로그램들이 엑스플레인 십이에서 잘 될 거냐라는 질문에는 최대한 잘 되게끔 예, 노력하는 중이라고 하고요. 가격 정해지지 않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양 같은 경우는 현재 현존하는 컴퓨터들에서 잘 돌아가게끔 어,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질문자가 flight simulator처럼 디폴트에 photo scenery가 들어가냐라고 했지만 어, 일단은 photo scenery는 또 하나의 소스일 뿐 우리는 좀 더 어, 정확하게 표현되는 어떤 auto-gen scenery를 계속 사용할 거다. 그러니까 현재 쓰고 있는 엑스플레인 일레븐에서 쓰고 있는 scenery를 쓸 거라고 발표를 했고, 또 브이알 개선, 브이알 부분에서 개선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아직까지는 일레븐과 십이의 어떤 프레임 비교 영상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어떤 질문자가 또 그러면 엑스플레인 십이에는 약간 입문자들을 위한 tutorial 어떤 메뉴가 있냐 그랬더니 있을 예정이라고 했고요. 그리고 또 어떤 질문자가 엑스플레인 일레븐 때는 scenery를 하나 깔려면 많은 라이브러리를 깔아야 됐었는데 그건 그대로 가냐 그랬더니 그것도 어, 그대로 어, 해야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구름 같은 경우에 쓰리디 구름 어, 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또 질문자가 어떤 씨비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구름 형태가 구현이 되냐라고 했을 때, 어, 시, 어, 이 발표자는 그렇게 될 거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여튼 어, 저도 엑스플레인 일레븐을 오랫동안 해온 유저로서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필요했던 쓰리디 클라우드, 눈, 비 효과, 뭐 아이싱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rain effect가 굉장히 그리웠는데 어, 좀 구체적인 날짜가 나오면 좋겠으나 아직은 저희가 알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또 엑스플레인 소식 관련돼서 올라오면 영상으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